그리고 뭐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여기 끊는 수가 안 되는데 왜 여기를 지켜야 되느냐, 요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방금처럼 끊으면 잡으면 되잖아. 근데 여기를 왜 지키느냐, 그냥 이런 게 기분 나쁜 거야. 이런 게 그냥 기분 나쁜 거예요. 가장 기분 나쁜 거는 이 위에 단수가 아니라 여기. 이걸 빠짐으로써 우상귀가 확실하게 굳어지기 때문에, 원래 눈목자라는 거는 허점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선수만 해도 여기는 집으로 변신이 되니까 이게 가장 기분 나쁜 겁니다. 그래서 지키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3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걸치고, 원래는 있거나 호구 치는 건데 하나 먼저 걸치면서 응수타진 한 거고요. 눈목자를 받았네. 눈목자는 바로 들어가야죠. 날일자만 안 들어가는데 눈목자니까 넓잖아. 넓다는 거는 반대로 생각을 하면 백이 지켰을 때 더 크게 집이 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눈목자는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젖혀 이은 다음에 살아있죠. 맞고. 자, 젖혔는데 뭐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받을 수 있지만 한 칸 띄어서 받으면 호구 자세 나오죠. 자, 그냥 여기 한 칸 띄어보자. 여길 왜 뛸까? 백이 여길 이렇게 젖히던, 뭐 늘던가 젖히던가 하겠죠. 그러면 여기 이제 한 칸 띈 수의 일단 의도는 이거 끊어서 뒀을 때 전투를 유리하게 만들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때 하나 치고 늘어서 한번 싸워볼까요? 늘어서. 늘면 늘고 쌍립 쓴다. 뛴다. 밀고 밀고. 여기가 좀 엷어가 좀 그렇긴 하네. 그러면 자, 그냥 치고 밀어가겠습니다. 집으로는 좀 손해인데 그냥 꼭 다 눌러 가겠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그냥 눌러. 어차피 백이 젖히기는 힘들고. 자, 여기도 여기서 이제 문제죠. 백이 젖힐 거냐 늘 거냐. 만약에 늘면은 날일자 정도 날라가서 봉쇄 만들어 놓고요. 실리 한 10집? 뭐 그 정도는 뭐 두터움도 괜찮으니까. 이거 뭐야? 젖히겠다는 얘긴데 축이라고. 축 몰라 축? 축인데?
뭐 이런 상황에서 여길 끊어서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넘어가는 것은 때려서 백이 넘어간 실리보다 이쪽에 빵 때림 두터움이 훨씬까지는 모르겠는데 뭐 처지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손을 돌려서 우상기. 이러면 이제 백은 확정가는 많은데 이 두터움을 나중에 감당해내기가 좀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판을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죠. 자, 붙여서 집 지어주고. 이렇게 붙이고 늘어가는 것은 일단 첫 번째 의도는 상대방의 모양을 그냥 인정해 주겠다, 그런 뜻이고요. 두 번째 모양은 예를 들어 지금처럼 만약에 밀잖아? 그러면 끊어서 활용을 하겠다. 요거 끊는 수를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얼핏 보면은 희생하는 것처럼 보여서 손해처럼 보여지지만 이게 여기가 선수가 들어가면 우상기가 흑집이 완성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거 당장 안 하지. 먼저 두 점머리 두드려서 이걸로 여기를 먼저 빠지는 교환을 해놓으면 여기 두 점머리 두드릴 때 후속타가 좋은 게 없어요. 근데 지금 만약에 백이 손을 뺐잖아. 이제는 후속타가 최소한 여기 느는 게 선수란 얘기죠. 자, 그리고 맞고. 백이 젖혀놓은 교환은 어떻게 보면 이제 스킬인데 이거 뭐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젖혀놓은 교환은 이 빠지는 수를 역으로 당하기 싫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금 여길 끊는 것은 너무 무모한 거 아닌가? 예를 들어 단수 치고 이으면 잡는 맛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놨죠. 그러면 밀었을 때 이거 어디 가서 살지? 아, 어떻게 살 거냐고. 해봐! 살아봐! 아니, 어딜 끊는 거야, 지금? 아, 나 진짜. 오, 그 와중에 요런 거는 또 괜찮은 수다. 자, 여기서 젖히고 끊는 수가 되느냐, 이 수읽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보자. 뭐 그냥 이런 식으로 늘어서 받는 게 뭐 일반적인 진행이긴 한데, 그러면 너무 상대방 의도가 뻔하잖아요. 늘면은 예를 들어 한 칸 띄고 막을 때 뭐 젖히고 호구 쳐서 패 형태를 만들겠다, 이런 거 같은데, 근데 패 형태를 만들어도 흑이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내버리는 게 이제 저의 작전이죠. 오케이, 끝났다. 수 다 읽었다. 아, 뭐야. 아, 그렇게. 내 점 안 먹지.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내 점을 살리겠다는 얘기인데 이거 어떻게 살릴 거냐고.
아니 어딜 끊어 지금. 형이 참 사람이 좋아서 그렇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진짜 내가 평소에 안 잡으러 가서 그렇지 또 잡으러만 가면 이렇게 다 잡혀요. 막아. 이제는 우상기에서 수를 내야죠. 요거 하나 못 젖혀놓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자, 이거는 뭐냐? 그냥 때리면 그만이죠. 팻감을 쓰고 때려도 그냥 이거 치고 나갈 때 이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걸 때린 거는 일명 이제 즐김 모드. 즐기겠다. 지금의 이 상황을 즐기겠다. 왜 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둑이 이겨있으면 왠지 천천히 끝내고 싶어. 그래야 이제 상대가 더 괴롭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계속 유리한 상황을 이끌어 나가니까 기분이 좋잖아. 에이, 그냥 들어. 지금 이제 상대는 이 중앙을 잡으러 오든가 뭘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잡힐 돌도 아니고. 자, 그냥 두텁게 쫙 다 막아버립니다. 그럼 여기는 여기대로 잡혔고 여기는 여기대로 굳혀줬고 얘는 얘대로 약하고 막 이런 거 막 나오잖아. 뭐 되도 않는 수가 막 나오는 거예요. 막 되도 않는 수가 막 등장을 하지. 늘 걸 그랬나? 느는 게 조금 더 깔끔했네. 자, 끊고 빠진 수 있으니까 지켜야겠죠? 자, 지켜주고. 어차피 이쪽 뭐 끼어가는 건 안 돼. 백의 수가 너무 없어. 자, 이거 입고 때릴 때 여기 끊고 나갈 때 이렇게 싸우겠다는 얘기인데 얼마든지. 아, 이거 한 점 잡히는 것도 있네. 그럼 끊고 나가고 나갈 때 한 점 잡으면 되네요. 근데 우린 그렇게 안 두지. 더 슬프게 해줄게. 이왕이면 크게 잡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야, 지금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수가 났네. 이으면 단수에 단수에 연단수가 들어가죠. 자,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눈목자 때는 지키면 이게 날일자에 있는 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집이 크니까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요렇게 받으면 이제 물론 들어가서 살 수는 있지만 초반부터 이렇게 사는 것은 좀 좋지가 않겠죠. 근데 눈목자이기 때문에 이걸 젖히고 날일자 가는 것도 물론 있지만 이렇게 해서 더 크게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눈목자 할 때는 뭐 붙이고 끊는 이런 것도 있지만 그냥 3-3을 들어가시는 게 가장 속편하면서도 좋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게 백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백도 둘 수 있어요. 자, 뛰고 여기서 보통은 여기를 붙이거든. 요 끊는 수 때문에. 그러면 젖히면 늘었을 때 흑이 약점이 생기죠. 지키면 이제 백이 선수를 잡을 수 있는 거지. 약점을 선수로 지켰기 때문에. 그래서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이거 안 젖히고 그냥 넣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끊는 수는 없어요. 이렇게 입구자 가면은 얘가 잡히거든. 아니면 뭐 치고 나가면서 장문 쉬어도 잡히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늘었을 때 만약에 여기를 손 빼면 이걸 그냥 젖혀버려. 있는 것은 뚫려서 이 한 점이 굉장히 불쌍한 형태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놔야 된다는 얘기인데 끊고 이으면 빵 때림 형태 만들어서 흑이 두텁고 나가서 싸우자니 너무 급해. 여기도 이상하고 여기도 이상하고 여기도 이상하고. 물론 뭐 싸우려면 싸울 수는 있겠죠, 백도. 근데 좋은 싸움 같진 않아요. 일단 모양부터가 우형이니까. 그래서 붙이면 흑도 늘고 백도 여기서 지키는 걸 요렇게 지킵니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지킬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지키더라고요. 뭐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뭐 저도 그 배운 바는 없는데 그냥 다 이렇게 두니까 고수들이 요렇게 두고 이제 뭐 이런 걸 호구쳐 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는다든가 하겠죠. 근데 상대가 여기서 이걸 젖혔죠. 자, 여기서 이제 쭉 치고 밀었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싸우는 것도 생각은 해봤는데 이거는 이렇게 씌웠을 때 나와 끊지 못하면은 기어야 되잖아요. 나와 끊는 것은 막아서 바로 잡히니까 이걸 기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흑이 이교환이 만약에 되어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 싸웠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근데 이교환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싸웠다가 여기서 이거 단수 맞고 뭐 완전히 뭐 열버 터져버리죠. 이게 뭐야 이게. 바둑이 아니죠 이거는. 아무리 여기 끊는 수가 있긴 있어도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뭐 또 싸우면 되겠죠. 일단은 이 자체만으로 너무 흑이 불만이니까 이 싸움을 제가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치고 쭉쭉 밀면서 상대한테 실리 주고 나는 두터움을 차지하자. 요게 이제 저의 작전이었고, 제가 백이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걸 젖혔습니다. 끊겠죠. 단수 치고 뻗어서 싸우는 거지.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이제 흑도 호구를 쳐서 싸우는데, 대신 이거는 이제 여길 막는 게 선수예요. 다음에 여기 요수가 있으니까 백이 지켜야 돼. 그러면 여기 끝내기가 좀 달라져요. 이것도 이어야겠다. 이걸 이어야 되는 이유는 요거 놨을 때 요런 게 선수 들으면 먹여치는 수가 있잖아. 그러면은 이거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날아가 버리면 집이 다 깨져버리죠. 그래서 잇는다라고 치면은 요런 데 이제 끝내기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아직 사활이 못 살아있는 사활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쪽이 부담으로 나중에 작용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뭐 여기 젖혀서 두는 것도 흑의 입장에서는 뭐 못 싸울 이유가 전혀 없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냥 늘었죠? 자, 이렇게 넘어가서 어떻게 보면 이제 두터움 대 세력의 갈림으로 됐는데, 뭐 실리가 작지는 않아요. 넘어가서. 근데 이게 뭔가 이 중앙이 너무 깔끔한 두터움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실리를 좋아하는 편이지만 흑 쪽을 좀 잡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요. 사람마다 좀 다르겠죠. 자, 그리고 붙여 뻗어서 이제 상대방 어떻게 보면은 이 상변 쪽에 침투할 수 있는 여지를 얘로 인해서 없앴어요. 근데 이렇게 두는 이유는 요 정도 집은 인정해 주겠다. 요 정도 집은 인정해 주겠다. 하지만 너도 여기 내 집 인정해 줘라. 뭐 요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끊고 두 점머리 아주 기분 좋은 이런 거만 알아도 좋습니다. 여기서 일단 이 민수는 좀 별로 안 좋아요. 차라리 둘 거면 이렇게 차렷해서 두는 게 낫고, 그리고 뭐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여기 끊는 수가 안 되는데 왜 여기를 지켜야 되느냐, 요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방금처럼 끊으면 잡으면 되잖아. 근데 여기를 왜 지키느냐, 그냥 이런 게 기분 나쁜 거야. 이런 게 그냥 기분 나쁜 거예요. 가장 기분 나쁜 거는 이 위에 단수가 아니라 여기. 이걸 빠짐으로써 우상귀가 확실하게 굳어지기 때문에, 원래 눈목자라는 거는 허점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선수만 해도 여기는 집으로 변신이 되니까 이게 가장 기분 나쁜 겁니다. 그래서 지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빠지면은 이건 뭐 그냥 백이 손 빼면 그만이잖아. 나중에 여기 나와 끊는 것도 노릴 수 있고. 근데 흑도 여긴 안 두고 나중에 다른 데 둘 텐데, 그러면은 최소한 뭐 하다못해 이걸 젖혀 있기만 해도 끝내기로 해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받지 않아도 되지만 지키는 이유는 바로 그런 의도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뭐 끊었는데 마지막 패착이죠. 이런 돌은 솔직히 살아도 망해요. 예를 들자면은 뭐 이런 거지. 자, 오케이, 알아서 살려줄게. 자, 살아가. 자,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살았다고 가정할게. 만약에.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 살았는데 뭐 이래. 바둑이 아니잖아. 이렇게 살아가지고는. 너무 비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서 두는 이런 수들이 살아도 좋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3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